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에이치엘비 일단은 어, 어제 종가가 좀 살짝 밀렸죠. 살짝. 일단 뭐 거래가 터지긴 했습니다. 거래가 터지긴 했고 살짝 밀렸는데 어, 우리가 이 거래일 기준으로 봤을 때 삼월 이십일 전까지 얼마 남았죠? 이 설날을 빼고 한다라고 했을 때 한 사십 거래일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사십 거래일 정도 임시공휴일 빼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사십 거래일 동안 에이치엘비 주가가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 많이들 생각을 하실 텐데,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하나예요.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 어? 주가가 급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정말로 믿을 수 없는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는 부분이요. 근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 강조드리고 싶은 거, 주가 올라가긴 올라간다. 어, 요거는 제가 올라갈 것 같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 이 올라가는 과정에 있어서 앞선 구간에 지금 매물대가 좀 보이거든요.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보시면 언제요? 칠월 한 오일, 칠월 사일부터 요런 식으로 주가가 이어져 있죠. 요렇게 이렇게 주가가 이어져 있고, 자, 구월 삼십일까지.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팔월 일일, 어, 구월 일일 거의 세 달? 세 달 동안 거래가 어디서 됐어요? 지금 보면 팔만 원에서 고점이 언제예요? 고점이? 고점이 거의 구만 팔천 원. 팔만 원에서 구만 팔천 원 이 사이에서 아주 많은 거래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던 사람들은 지금 다 손실 중인 구간이에요. 응? 이해했어요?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 뭐 하는 구간이에요? 다 손실 중인 구간이다. 그리고 여기서 물을 탄 사람들은 이 구간에서 아무래도 본전이나 수익 중인 사람도 있겠죠. 물을 잘 탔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평단이 팔만 원인 사람이 팔만 원인 사람이 이렇게 급락을 했을 때 얼마? 칠만 원쯤에서 물을 탔다라고 한 평단이 얼마일까요? 칠만 오천 원일 겁니다. 그죠? 이거는 밑에 구간을 잡았던 사람이 그런 거고, 위에 구간 구만 원대 잡았다라고 했을 땐 여기서 칠만 원대 물을 탔으면 얼마? 평단이 팔만 원이에요. 바로 지금 자리가 개인 투자자가 많이 들고 있는 평단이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세력들은 어떠한 역할을 좀 할까요? 바로 이 구간, 이 개인들이 많이 물려있는 칠만 오천 원 구간에서 이 팔만 오천 원 사이 어떠한 흐름들을 만들어내겠습니까? 변동성을 만들어내겠죠. 왜? 개인들이 많이 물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찔끔찔끔, 야, 너희 평단인 거 내가 안다. 팔아라. 평단인 거 알아. 팔아라. 평단인 거 알아. 팔아라. 평단인 거 알아. 팔아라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평단인 거, 너희 평단인 거 알아. 팔아. 안 팔아? 눌러. 팔아. 안 팔아? 눌러. 팔아. 안 팔아? 눌러. 팔아. 안 팔아? 눌러. 팔면 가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과거에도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분석을 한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 주가가 상승하는 흐름에서, 자, 이 구간입니다. 날짜가 언제죠? 요날? 요날이 삼월 십삼일입니다. 삼월 십삼일 수요일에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브리핑을 좀 드렸냐면, 이 주가가 잘 가다가 이렇게 어떻게 개미를 터는 봉이 한번 떴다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이렇게 개미를 터는 봉을 한번 내보내주고 이렇게 올라가면 진짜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제가 뭐 세력 사무실에서 일한 건 아니지만 잘 봐봐요. 내가 에이치엘비를 들고 있고 내가 이 구간 십만 원 구간대를 버텼다. 음? 여기를 버텼어. 버텼는데 갑작스럽게 주가가 내려왔어. 팔만 오천 원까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죠. 그 내가 이것도 버텨냈어. 버텨냈어. 그리고 이 버텨내고 나서 이 파동을, 이 양봉을 먹었어. 십 퍼센트짜리. 그럼 여기서 난 어떻게 생각해요? 내가 이 하락을 버티고 이십일만 사천 원짜리까지 왔어. 그럼 결과적으로 야, 이거 에이치엘비 승인 되나 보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 이렇게 개미까지 털어놓고 주가를 끌어올리니까 야, 이건 승인이다. 이런 판단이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야. 웬만한 사람들이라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을 확인해 보면 뭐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개인들한테 믿음을 만들어주고 상승을 만들어냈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여기서 뭐 했어요? 여기서 바로 어, 주, 그 뭐죠? 주주총회. 주총에서 진양곤 하고 싶은 거 다 해. 진양곤 회장님 하고 싶은 거 다 해. 이랬잖아요. 난리 났죠, 막. 그죠? 근데 어때? 이때가 고점이었어, 결과적으로. 그러면은 이거를 본 사람들은 매도를 못 한단 말이야. 왜? 이거 개미털기 같거든. 그럼 이것도 뭐야? 이것도 개미털기 같거든. 이거 버티면 큰 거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소한 포인트 하나하나가 개인 투자자가 매도를 못하게 하는 포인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간 이러고 나서 씨알엘을 맞았죠. 제가 여기서 여러분 이분의 일 매도라고 했던 이유 다 설명드렸습니다. 이거. 그리고 여기서도 승인 전에 이분의 일 매도라고 했던 이유 다 설명드렸고요. 그럼 지금 자리에서 앞선 구간의 매물대다. 그럼 이 사람들 중에 한번 만약에 예를 들어 눌렀다 간다라고 했을 땐 이거를 여기서 손절 안 하고 버틴 사람들은 야, 이거 개미 털면서까지 올라가네, 무조건 승인되나 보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 물려있던 사람 중에 버틴 사람들은 이미 뽕을 맞아버린 거야. 어? 내가 이 하락을 버텼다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개미까지 털었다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뽕을 맞는 거예요. 이것까지 세력들은 계산을 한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삼월 십삼일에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요거 한번 체크해드리고, 제가 과거 영상 잘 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삼월 십삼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렇게 뭐라고 했는지 어, 빠졌다 올라가시는 부분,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 최고점 구간에서 제가 몇 타점 잡아드렸던 이유, 이거 두 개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체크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 날짜 보시면 알겠지만 삼월 십삼일 제가 급락이 나왔던 구간이죠. 여러분들한테 급락을 예상을 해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흔들리지 말아라고 말씀드렸고, 요때 내용 보면은 예측 짱이다, 예언 진짜 잘하네, 요런 내용들 결과적으로 한번 보자고요. 제가 뭐라고 했는지.
이렇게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쭉 빼 다시 올라갔어. 그죠? 그 올라가다가 쭉 가다가 어떻게? 쫙 빠져. 그럼 사람들 무슨 생각해요? 이때 생각해요. 이때 생각한다고요. 뭐라고요? 야, 개미털기 오졌었지? 이것도 개미털기지. 추가 매수. 추가 매수 기회다. 기회다. 어떻게 돼요? 설거지 당하죠. 그죠? 이런 식으로 개인들한테 이거는 개미털기였다라는 그러한 고정관념을 심어줄 만한 흐름들이 등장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예컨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흐름. 밑으로 내려갔다가 말아 올려주면서 양봉을 말아 이렇게 양봉이나 꼬리를 길게 달면서 개미를 털고 올려줬다라는 봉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딱 이 봉을 봤을 때 어때요? 야, 개미 털고 올렸다. 또는 어떤 생각을 해요? 매수세가 진짜 세구나. 이런 생각, 이거 맞아요. 매수세가 센 게 맞는데 이렇게 한번 만들어 줌으로써 개인들한테 이 종목은 눌려도 다시 올라가는 종목이야 라는 기대감을 심어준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고 어떻게 됐어요? 정확하게 꼬리 달고 올라왔죠. 이날 갑자기 제가 영상 올리고 나서 급락이 나왔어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 그리고 다시 올라가서 주가 어떻게 해서 제가 얘기한 대로 그대로 갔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한다? 중간에 털어주는 흐름을 만들어내면 이거 개미털기라고 생각한다. 눌려도. 그래서 이런 자리에 사람들이 뭐 하는 거예요? 물 타다가 물리는 거라고요. 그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내용 삼월 이십육일이죠. 이날도 가볼게요. 제가 여기서 뭐라고 했는지. 자, 여기 날짜 보시면 알겠지만 언제요? 삼월 이십육일 최고점일 때죠. 최고점일 때. 제가 여기서 가격대를 보시면 알겠지만 십이만 칠천칠백 원입니다. 여기서 뭐라고 했는지 영상 볼게요.
이렇게 얘기하신 분 있어요. 이거 조정 안 받고 그냥 쭉 가면 어떡할 거예요? 어떻게 책임지실 거예요? 야, 무슨 책임을 져요? 삼분의 일 매도하시면 삼분의 일 남잖아. 그죠? 이분의 일 매도하면 이분의 일 남잖아요. 그죠? 바로 온다, 올라간다고 한들 우리가 뭐 해야 된다? 이 욕심 때문에 못 파는 거라고요. 그런 생각을 한 욕심. 우리가 지금 삼만 원, 오만 원, 칠만 원 잘 들고 왔고 뭐 해야 된다? 지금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수익 챙겨야 된다. 수익 챙기셔야 여러분 주머니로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 무슨
자, 거의 최고점입니다. 여기서 제가 다 말씀, 여기서 매도하라고 했다가 욕을 직사게 먹었어요. 아주. 왜 매도하냐? 승인 무조건 되는데 승인 안 되는 주가가 왜 올라가냐? 승인 되니까 주가가 올라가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단 말이야. 승인 됐어. 그래서 올라가서 씨알엘 받았잖아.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제가 이분의 일 말씀을 드리고 정확하게 또 어디서 말씀드렸어요? 또 이 구간 승인받기 이틀 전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서도 이분의 일 매도하라고 타점 다 잡아줬잖아. 지금 보면 알겠지만 여러분들이 말씀드리잖아. 이거 지금 구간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상승 퍼포먼스 장난 아닐 거야. 근데 씨알엘을 받았던 이 비모 inspection과 씨엠씨에 대한 부분이 결과적으로 비모 해결됐고 씨엠씨까지 해결된다라고 하면은 씨알엘을 받았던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자, 씨알엘을 받았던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해서 승인이에요? 승인이에요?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근데 주가가 올라가면 여러분들은 또 뭐라고 생각할 거예요? 승인 받겠네. 왜? 주가가 올라가니까 승인 받겠네. 이렇게 생각할 거란 말이야. 안 봐도 비디오야. 왜? 이때도 그랬으니까. 이때도 내가 삼분의 일 내지 이분의 일 무조건 매도하라고 했지만 여러분들 뭐라 그랬어요? 주 승인돼 있는데 주가 승인되지 않는데 주가가 왜 올라가냐? 승인되니까 올라가는 거지. 저보고 정신병자라고 했어요. 매도한다, 매도하라고 해서. 어떻게 됐어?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자, 지금 자리 봐봐요. 지금 자리. 자, 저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중요한 건 올라갔을 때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그거 어디요? 구만 원, 십만 원 구간. 여기 무조건 일 차적으로 잘 확인해야 돼요. 자, 구만 원, 십만 원 구간에서 돌파가 강력하게 나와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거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 근데 저는 돌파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결과적으로 씨엠씨에 대한 부분을 노출시키면서 이 씨알엘을 받았던 비모와 씨엠씨에 대한 부분이 해결되었다라고 시장에서 생각을 하고, 이 씨알엘, 그러니까 씨엠씨가 예를 들어 나왔다고 했을 때 엄청난 상승 퍼포먼스가 나올 거고, 설령 씨엠씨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도 아까 말씀드렸죠. 갑작스럽게 주가를 밑으로 민다라고 했을 때 사람들 어떻게 생각해요? 주가 빠지니까 씨엠씨 잘 안 됐나 보다. 뭐가 나와? 투매가 나오죠. 그럼 이 구간에서 봐봐. 씨엠씨에 대한 이슈가 안 나와도 주가만 빠지면 사람들은 실패라고 생각을 해. 투매가 나와. 이걸 받아서 그대로 급등을 시켜. 급등을 시키는 과정에서 씨엠씨에 대한 얘기는 나오지 않아. 아직도. 그럼 사람들 어떻게 생각해요? 야, 씨엠씨 잘 됐나 보다. 씨엠씨 잘 됐나 봐. 찌라시 뿌려서 개미 털고 그 다음 올리네. 야, 주가 올라가네 이거. 씨엠씨 잘 됐나 본데? 어, 씨엠씨 잘 됐어? 그럼 비모 잘 됐잖아. 그럼 뭐야, 씨알엘 해결된 거 아니야? 야, 이거 승인인가 봐. 주가 올라가잖아. 주가 올라가니까 승인이지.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 왜? 항상 여러분들은 그랬어요. 이때도 그랬어. 자, 위암 관련돼서, 위암 관련돼서 올라가니까 승인이라고 하고, 그죠? 나노코박스 관련돼서 올라가니까 나노코박스 승인이라 그러고, 이것도 올라가니까 선낭암 잘 됐다 그러고 승인이라 그러고, 그냥 주가가 올라가면 다 승인인 줄 알아요. 아니란 말이야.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주가 급등해서 쭉쭉쭉쭉 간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승인 때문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야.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음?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올라갔을 때 같이 매도 타점 잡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 나는 올라갈 것 같다. 근데 올라가면 매도에 대한 부분 한번 생각을 해보자. 내가 매도 타점 제대로 잡아줄 테니까 이때처럼. 요거 말씀드리는 거니까 요거 매도에 대한 관점 같이 잡으실 분들 제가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입장시켜 드릴 거예요. 여기 보시면 텔레그램방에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 이천오십사 분 함께하고 있는데 저에 대한 대응이 좀 대응이 필요하고 공부가 좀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이치엘비 급등 나왔을 때 구만 원, 십만 원 돌파 나오고 전고점 뚫을 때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기본적인 타점 같이 좀 잡아가실 분들 있다라고 하면 에이치엘비 입장이라고 다섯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자, 에이치엘비 십오만 원 돌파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십오만 원 돌파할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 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중요한 건 뭐다? 주가가 올라갔을 때 삼만 원부터 십오만 원까지 갔다. 다섯 배가 간 상태에서 예를 들어 이런 자리가 만들어졌는데 간암에 대한 결과가 안 나왔다. 무조건 분할 익절입니다. 이거 강조드리면서 현 구간 앞으로 에이치엘비의 흐름 어떻게 만들어 갈지 정확하게 분석을 도와드릴 거니까 현 구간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에이치엘비 입장이라고 다섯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당연히 무료로 도와드릴 겁니다. 이천 분 들어와 있어요. 제가 요쪽에 채널 관리에서 링크 있죠? 초대 링크 복사해가지고 설명창에 넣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입장 요청하시면 이렇게 입장 요청 옵니다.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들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 위에 번호로 뭐라고 남기라고요? 에이치엘비 입장 남겨놓으시면 설명창에 제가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우리가 지금 에이치엘비가 일 퍼센트 조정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조정은. 근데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의 고의적인 움직임을 주시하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현 구간에서 앞선 구간에 저희가 언제 매도했죠? 삼월 이십육일에 이분의 일 매도했고, 또 언제 매도했어요? 오월 십사일에 또 이분의 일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비중을 칠십오 퍼센트 줄이고 하한가 두 방을 맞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버티고 있다가 이쯤에서 비중을 추가했습니다. 확실하게 지지 나오는 거 확인하고, 그래서 이때 당시는 우리가 관망하자, 어, 기회 오면 보자 라고 했는데 기회가 왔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서 다시 이 파동을 먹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대응에 대한 전략, 뭐 못 믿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이거는 그냥 보여드리면 돼요. 사실 어려운 것도 아니고 육 점 삼, 육 점 사에 우리가 최근에 다 잡자라고 시월 삼십일일에 말씀을 드렸죠. 에이치엘비 육 점 삼, 육 점 다 잡는다 말씀을 드렸고, 또 언제 오 점 팔 구간 이 차 매수 타점은 또 여기서 십일월 십일일에 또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그죠? 이렇게 잡아드렸다라는 거예요. 다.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같이 에이치엘비 대응을 좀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에이치엘비 입장 남겨주셔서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분할 매도 진행을 한 이후에 뭐 했어요? 분할 매도 진행한 이후에 우리가 자, 비만 치료제 우리가 매수를 했죠. 누구요? 대화제약, 대봉 엘에스. 우리가 익절한 돈으로 얘네를 사서 구천 원대에 제가 구천 원, 만 원대 말씀을 드렸고 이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히든 종목으로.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 우리가 에이치엘비 잘 올라갔을 때 또 분할 매도하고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미리 힌트를 드리면 미국의 생물보안법이 곧 통과가 됩니다. 생물보안법.
요게 통과가 된다라고 했을 땐 잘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미국의 생물보안법이 통과가 되면요, 어, 기본적으로 원료 의약품이랑 중국의 이런 씨디엠오 관련된 생산시설을 규제를 합니다. 여기서 못 만들어요. 미국의 의약품들은. 어디로 와요? 우리나라로 온다라는 거예요. 자, 뭔가 비슷하지 않아? 이거 들어보지 않았어? 아이알에이 법안 때? 중국에서 생산되는 원자재와 장비 규제해서 어디로 왔어? 우리나라 왔잖아. 자, 특히 원자재 뭐요? 리튬. 기억하죠? 금양, 하이드로 리튬, 포스코, 에코프로 몇 배 갔어요? 열 배에서 오십 배 갔습니다. 이 종목들이 엄청난 퍼포먼스인 상승을 보였어요. 생물보안법 통과되면 잘 보십시오. 생물보안법 통과되면 누가 가겠습니까? 원료 의약품 쪽이랑 씨디엠오 가지 않겠어요? 이 종목들의 흐름들을 지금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 답이 나오잖아요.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 현재 흐름 어때요? 계속해서 증시와 관계없이 우상향하고 있죠. 그죠? 최근 흐름도 어때요? 최근 흐름도 올라오고 있는 패턴이고, 또 누구 있어요? 원료 의약품 쪽은 파미셀 있죠. 이 종목 봐봐. 계속 올라오잖아, 미친듯이. 이거 씨디엠오 놓칠 거예요? 씨디엠오 놓칠 거예요? 놓치지 마시라는 겁니다. 현구간. 제가 히든 종목 준비해놨으니까 꼭 받아가시고, 추가적으로 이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어디서 지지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에이치엘비 세력들의 기법까지 확인해보고 가세요. 그럼 정리하자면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매도에 대한 타점은 에이치엘비 입장 남겨주시고요. 설명창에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히든 종목과 기법, 그죠? 죄송합니다. 자, 히든 종목과 기법. 자, 요건 또 뭐냐면은 제가 요거 정말로 이제 진짜 오랜만에 좀 완전 괜찮아 보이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온 종목인데 지금 계속적으로 횡보를 하고 있어요. 자, 이 종목 보면 잘 봐봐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종목 차트 전에 우리가 이걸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이랑 이 종목은 어때요? 차트가? 차트가 어때요? 똑같지 않나요? 움직임 자체가 봐봐요. 이 종목 매집 후에, 그죠? 고의적으로 하다 하락을 유도해서 하락을 만들어냈죠. 그죠? 악재를 노출시켜서 하한가를 만들고 뭐 했어요? 바닥에서 매집을 진행하고 삼백일선과 이백이십사일선 장기 이평선 밑에서 검색기에 안 나오게 설정까지 완료했다. 그죠? 그 이후에 어떻게 했어요? 그 이후에 검색기 안 나오게 하고 그 이후로 보름 대량 매수세 들어오고 뒤에서 봐봐요. 어떻게 됐냐? 이렇게 됐어요. 이 자리에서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몇 배요? 열두 배. 한 달 동안 열두 배 폭등했어요. 이거 뭐요? 이브이첨단소재예요. 이브이첨단소재. 똑같단 말이야, 차트가. 얘랑 봐봐요. 얘랑 똑같단 말이야. 올려놓고 뭐예요? 매집해서 고의적으로 이탈시켜서 바닥권에서 매집하고 있죠. 그죠? 장기 이평선 밑에서 검색기 안 나오게 설정해놓고 매집 후 고의적으로 하락 유도하고 악재 노출시켜서 급락 만들고 뒤에서 대량 거래 들어오고 있죠. 보여? 이 자리요. 이 자리. 자, 여기서 한 번만 더 위로 올라오는 대량 거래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이 자리에서 한 번만 더 위로 들어오는 대량 거래 들어오면 그때부터 잡을 수 없습니다. 왜? 왜 못 잡아요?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죠? 이거 바닥에서 백만 원 아니 이백만 원이라 사놓으면은 열 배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요 종목 몇 번으로 보내면 된다고요? 공일공 구이공일 자, 육삼이구로 히든 히든이라고 남겨주세요. 히든. 요거 선착순 삼십 명, 삼십 명은 그냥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든이라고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래서 요 종목은 제발 꼭, 어, 한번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받아가면 좋을 것 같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기법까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기법은 뭐냐면은,
자, 이 기법이 뭐냐면요. 단기적으로 제가 이렇게 좀 만들어 왔는데, 제가 이 종목을 발굴하는 거를 이런 식으로 발굴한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거는 내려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쪽을 좀 당겨서 확인을 해보면은, 자, 요쪽에 제가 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세력들이 매집하는 원리를 알아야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건데, 주식이라는 건 항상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의 저점 부근에 매수를 해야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이 가장 저점 부분에 잡아놔야지 변동성에 견딜 수 있다라는 건데, 만약에 이 변동성의 중간 부분에 잡아 놓더라도 세력이 매집을 했다라는 확신만 있으면은 내가 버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모든 주식에는 세력이 존재하고 그 세력은 개인일 수도 있고 외국인일 수도 있고 기관일 수도 있죠. 결과적으로 물량을 많이 가진 놈들이 뭐다? 우리가 말하는 세력이라고 하는 존재들이다. 자, 그리고 주식은요, 항상 선반영이다라는 거 우리가 인지를 하셔야 된다. 왜냐면은 에코프로 한번 보자고요. 에코프로 주가가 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갔다 어디까지 빠졌죠? 사십만 원까지 빠졌죠. 그래가지고 뭐요? 아, 선반영이었구나. 이거를 시간이 지나야만 알 수 있는 거죠. 그 주식은 기대감이고 그 기대감이 결국 어디까지 반영될지를 정확하게 캐치해야 주가의 상승폭을 어느 정도 예상할 수가 있다. 거래량은 힘이다. 세력들이 사용한 돈의 힘을 보고 이 세력들이 얼마나 강한 놈인지 확인해야 한다. 바닥에서 터지는 거래량들을 확인해야 되고 고점에서 터지는 거래량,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내려온다 보다 고점 신호다라는 것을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에코프로 때를 보면 아시겠지만 계속 올라가는 종목을 계속 가겠지라고 욕심을 내다 보면 어떻게 된다? 수익을 챙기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나 욕심은 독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수익을 챙겨줄 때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또 가장 중요한 부분 좀 몇 개를 말씀드릴 건데, 심리가 중요한 이유예요. 내가 사면 빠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이유, 결국은 뭐다? 심리의 차이이다.
내가 사면 빠진다면 분할 매수로 매수해보자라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 다 내용을 담아놨으니까 꼭 한번 체크해보시고요. 자, 내가 천만 원을 매수했을 때, 그죠? 내가 사면 빠진다면 이백오십만 원만 사면 뭐예요? 빠지면은 추가로도 매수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쫓겨가던 매매에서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이 주식을 흔들 수가 있다. 내 마음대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항상 추가 매수할 때 고민을 하잖아요. 그런 부분이 뭐한다? 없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 반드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삼분의 일 내지 이분의 일 올라갈 때 매도해야 된다. 뭐 할 때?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고민될 때요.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죠? 욕심을 내려놓고 수익을 챙겨야 된다. 내가 고민하는 순간에 결과적으로 이러한 모든 것들이 내가 고민한다는 것이 뭐요? 공부 자체가 덜 됐다라는 반증이고, 항상 기업을 분석하고 대략적인 목표가를 정해서 매도 타점을 분할 매도로 잡아놓자. 영원하게 상승하는 종목은 없습니다. 우리 국장에는 항상 강하게 오르면은 조정이 강하게 나와요. 올라갔을 때 수익을 챙겨가야 우리가 뭐한다? 확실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 결과적으로 이러한 부분들, 이러한 종목들을 잡는 방법들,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한테 이 심리를 다스리고 우리가 이 기법, 그죠? 어떻게 종목을 선정해 가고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이러한 기법들을 제가 드릴 거니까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결과적으로 종목을 고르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이러한 실적이 좋은 종목들, 그죠? 실적이 좋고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밑에도 많이 있는데 일단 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러한 종목을 찾는 법, 검색기로 찾으면 되는데 혹시나 이런 검색기가 없다, 기본적인 거거든요. 기본적인 거. 어, 결과적으로 우리가 차트를 모두 다 돌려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기법에 맞는 종목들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검색기가 필요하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런 검색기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제가 모든 내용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 문자로 기법 또는 히든이라고, 그죠? 딱 두 글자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제가 이러한 종목들도 결과적으로 히든 종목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기법 또는 히든이라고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법 또는 히든 남겨주시면은 요 자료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